포천 설도희.
네, 피벗 대 농우회, 농우회 대 피벗.
농우회. 네. 농우회랑 2주 전에 연습 게임을 했어요.
네, 어땠어요?
LMD 팀으로. 그 코트가 너무 좁아가지고 예, 어떻게 평가를 못하겠어요.
아, 그래요? 서강대 졸업생들끼리 이렇게 계속 농구하는 거 보기 좋아요.
네, 아, 김명섭 선수가 엿먹이네요. 피버 최고 슈터 안성준 화이팅. <laughs> 자, 경기 시작합니다. 여섯 번째 게임이죠.
피벗도 좋네요, 멤버.
네. 세대 교체를 자연스럽게 잘하고 있어요.
네.
네.
아니, 피벗이랑 포모진에서 연습 게임 했는데 너무 잘하더라고요.
네. 네. 미래가 밝습니다.
네.
피벗과 엘리트, 강북을 지키는.
네.
예. 진짜 만나기 싫어요. 그 두 팀은. 예.
그러니까요.
잘해요. 어우, 최원재 수비 보세요. 어우.
저 선수 수비 너무 좋아요.
네.
제가 겪어봤거든요.
잘해요.
네.
지금 몸이면 더 잘할 거예요. 뚱뚱할 때도 잘했어요. 연습량이 어마어마한 주먹하라고. 예.
또 싸움닭 스타일이에요, 최현재가.
예. 그리고 오버 안 해요.
네.
동국대 선출. 오늘 리딩을 맡을 것 같은데 단점은 이제 오른쪽을 못 간다가 단점인데. 누가 선출이에요? 네, 가드. 예.
오른쪽 가지 않을까요?
안 가더라고요. 원드리블만 갑니다. 예, 제가 말해줘 버렸네요.
아, 왼손잡이에요?
네, 왼손잡이. 최원재 모르나요?
아, 아는데 뭐 플레이 스타일은 잘 몰라요.
네.
수비가 좋다.
왼손잡이입니다.
네.
왼손 슈터. 약간 동월판 허일영 같은 느낌이죠. 아, 수비가 좋은 슈터가 누가 있죠? 슈터는 수비가 좋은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KBL 기준으로.
그런 것 같긴 해요.
네. NBA도 그렇고.
오재현도 수비는 좋은데 슛은 뭐
네. 설도희 슛이 좋거든요? 어우, 좋아요. 그런데 최원재가 왼쪽밖에 못 가요. 그리고 이제 좀 세컨 유닛 스타일이라 받아먹는 스타일이라 조금 오늘 고전할 수도 있어요.
약간 에이스 스토퍼 아닌가요?
네, 맞아요. 이 서강대는 누구 하나 의존하는 농구가 아니기 때문에.
맞아요.
오, 오늘 진짜 가볍네요. 살이 빠져가지고.
너 지금 못 쉬면 못 쉬어. 얘네들 다음 경기 들어갈 거니까 당연히 못 쉬니까 너 나와.
지금 멋있어.
아,
이거 두 쿼터 쉬고 와. 아니, 오늘 그거도 안, 이거 아니 안 하려고 했는데.
주세요.
근데 이거 지금 쉬면 여러분들 못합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 마지막 경기 있어가지고 다음 경기 쉴 거니까.
네. 피벗이 지금까지 본 팀 중에 신장이 제일 큰 것 같아요. 최원재가 80한 2, 3 되는데 제일 작아요.
지금 실승 선수 누구죠?
지금 김대남 아니에요? 김대남.
아닌데?
맞아요.
김대남 맞아요?
34번 김대남. 네.
아, 김대남 선수 많이 슬림해졌네요. 120kg 정도 된 것 같은데 많이 슬림해졌어요.
지금 110한 4kg 정도. <laughs> 네.
아, 이거 뭐죠? 이거 양심 잘했어요. 하여간 지금 농구에는 주전으로 무조건 뛰었던 누구죠? 최재호 선수가 빠졌죠?
길게 보는 것 같아요.
아니요, 몸이 안 좋아요.
몸이 안
장가 갖고 지금. 김대영 씨는 여기 장가 가니까 확실히 여기 사업이 안 된다고 하던데.
잘 됩니다. 네.
알겠습니까?
2호점이 좀 그래서 그렇죠. 자, 드라이빙 잘 뺐고요.
자, 어떻게 할까요?
설도이 안 닿나봐요.
멤버가 좋은데요, 피버?
피부 매우 좋아요. 신장이 엄청 커요.
아니, 윤정훈 감독이 이거 경기 뛰어야겠다고 막 그러던데, 어제 연습 경기 하다가 손가락이 으스러졌다고 하더라고요. 자, 야, 잘 속였는데, 이거?
야, 잘 속였어요. 아유,
아이고야.
불안한데요? 어? 피부도 가드가 없네요.
네, 가드가 없어요.
네.
이거를, 야. 갑자기 우리가 알던 피버과 농구의 조직력의 팀이잖아요.
네.
다른 팀을 보는 듯한, 그러니까.
근데 농구에는 항상 이렇게 엮잖아요.
근데 지금 자기들을 엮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네. 대 0입니다. 보스, 김대남.
재호야, 재호야.
김대남! 어우.
재호야, 옆으로 좀 가주라.
어우, 김대남 얼굴 맞았어요.
엄다 얼굴 맞았어요? 야, 아프겠다.
어이구.
김대남 선수 여기 귀싸대기를 잡고 있는데, 어우, 야. 김대남 선수 넘어질 때 보면 만리장성이 무너지는 듯한
다칠 것 같아요. 조금만 더 감량했으면 좋겠어요.
상대를 더 다칠 거 할 것 같은데 자기가 다치고 있어요.
네. 10kg만 좀 감량하면 어떨까?
우리 김대영 해설 BDR팀, 여기 상대팀 선수들 마음에 많은 내상을 입었는데.
네. 아, 오늘 안 미쳤습니다. 자, 스텝 백!
아, 다행이네.
아유, 빠졌고요. 두 팀 다 거칠어요.
갑니다.
설도이 카프고요. 잘 들었어요. 아유, 어우.
야, 잘 줬고. 확실히 농구회가 볼 움직이면 좋네요.
네.
허찬 잘 줬고요.
오우.
야, 이거 잘 빠졌는데 설도, 아, 쌌어야 되는데, 이거.
아유, 늦었는데. 아유, 그대로 올라갔으면 넣었을 수도 있는데, 박자를 좀 놓쳤어요.
아,
허찬 선수가 많이 늘었더라고요.
많이 들었는데, 야, 이거 어떻게 해결할까요?
2주 전에 해봤는데, 많이 늘었더라고요.
허찬 선수요?
네.
이빨도 많이 는 것 같아요.
아, 근데 그때 했던 연습장 LMG 홈이었는데, 코트가 너무 좁아가지고.
사이드가 아예 없는 골대, 코트 있잖아요.
아, 설돌 잘 쏴줬고요.
어휴.
걸렸구나 생각했네요.
아, 높네요, 피벗. 가나요? 드리블이 불안한데? 오, 이거 뭐죠?
아, 농구죠.
네.
지금 윤정훈 감독이 없어서 그런 건지 전체적으로 약간 피벗답지 않은 좀 수비형 농구라고 할까요? 누구 교체하는 거예요? 32번. 강원혁 선수 들어오네요. 상당히 영리한 움직임을 보여줬고 공격보다는 수비적인 선수였었던 것 같아요. 우리 BDRQ 네. 그날 저랑 술 드시고 어디 빠지지 않으셨죠?
아닙니다. 바로 집에 갔습니다. 너무 피곤해가지고.
저 만나서?
아니요, 그게 아니고 많이 먹었습니다, 또.
<laughs>
설동이 드라이빙. 아이, 걸렸고요. 최원재 선수는 거의 선수 때 몸으로 돌아간 것 같아요. 몸이.
자, 그렇다냐?
서비스 서브, 선생님!
자, 이 선수 교체합니다.
서비요! 네.
네, 농구의 치고는 잘생겼어요. 자, 봅시다. 네, 잘생겼어요. 91번 누군가요?
91번.
김기일 선수. 네. 마스크 윗싸움은 상당히 잘생긴 얼굴입니다.
제. 자,
농구회가 확실히 농구를 농구답게 하는 게 좀 있어요.
네, 뽑아요. 나와야 돼요, 나와야 돼요.
요거 어떻게 할까요?
아, 올라와야 될 텐데.
야, 요거다. 근데 이걸 백차로 마무리하다니.
아이고.
아, 강원혁 선수 아까 수비 좋고 이것저것 좋은데 공격 안 된다는데 그대로 해서 좀 마음이 아프.
피버이 근데 수비가 좋아요, 지금.
야. 계속 가립니다. 네.
김도현 1대1은 약한데 이걸 이겨내나요? 아유, 아쉽죠.
확실히 김도현 선수도 성장세에 있는데 받쳐주는 건 되는데 아직 주역으로 하기에는.
네. 그렇죠. 야, 잘 연결됐지만 높아서, 야!
야, 잘 줬는데! 아,
그래도 이겨냈어요. 강원혁.
강원혁. 저 점수 올려주시고요. 2대1입니다. 자, 경기 시간이 지금 약 3분 30초가 흘렀는데 2대1이에요.
제가 할 일이 없네요.
네. 저는 할 일이 많아져요. 네.
자, 2대1. 자, 3 최원재 됐어요.
아, 좋네요. 최원재가 수비형 선수인데 어느 정도 앉으세요. 거기 앉으시라고요.
이게 빨간이다.
네, 지금 약간 당황스러워요.
4대2.
최원재가 몸이 엄청 좋더라고요.
지금 몸 엄청 좋아요.
네, 지금 좋습니다. 근데 공격을 주로 하던 선수는 아니라서.
네.
네, 선수 교체요.
서비스 서브.
자, 이 선수가 들어간데 누군가요? 9번.
최원재를 잠깐 빼주고 길게 본다는 뜻이겠죠.
네, 강동진 선수인가요?
네, 처음 보는데.
윤정훈 감독 손가락 괜찮으신지. 네.
나와, 나와, 윤영아, 나와, 시간 많아.
서비스입니다. 네.
네.
좋았고요. 이거를 야, 선수 교체요. 선수 교체.
교체합니다. 선수 교체, 여기 농우회 9번 선수 누군가요?
이번은 홍은비.
네, 웅비해야 되는데 웅비가 잘 안 돼요.
서강대가 선수 교체를 많이 하네요.
많이 한 것 같습니다.
많은 로테이션을 가져가고 있어요.
후반 준비하는 것 같아요. 이거 난전 간다고 보는 것 같은데.
네. 어우, 김준하. 걸렸어요. 8번 선수는 제가 배성민 선수는 아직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선수가 옛날에 잘했거든요. 근데 배성민 선수가 옛날에 루첼인가 어딘가에서 기억에 의하면 거의 MVP급 활약을 했었는데 기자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네. 네.
근데 이후에 운동 안 한 것 같아요. 운동 안 한 지 꽤 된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자, 설도희 빠졌고요. 찬스가 난 자신 있게 쏴야 돼요. 농구에는. 찬스가 안 나기 때문에 찬스가 나면 아유, 어려워요. 들어갈 게 아니죠.
네, 저렇게 하면 안 되는 것 같은데요.
네, 키가 있는데 어디까지 들어갑니까?
양성준, 야하!
야, 신발 운영 변경했다는데 헛소리가 아니었어요. 놀리는 건 줄 알았는데, 야, 굉장해요.
이게 좋은 게 마음을 열고 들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7대1이네요.
제가 그런 얘기하니까 낯설죠?
네.
아, 거부 안 하시네요.
패스. 하나, 홍비.
아, 파울 빼냅니다.
네. 네.
김도현이 아직 post up 수비에 대해서는 미숙한 것 같아요. 선수 교체요? 네, 여기 이도현 선수 교체하나요?
최재화 들어옵니다.
네, 이 선수가 가수입니다. 여기 동양예전 저건데 진짜 가수더라고요.
가수예요?
그러니까 가수 지망생인 것 같은데 노래 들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네.
네, 농구도 괜찮아서 한번 지켜봐야겠어요.
네.
여기가 좋은 거죠.
걸렸어요.
요즘엔 좀 걸렸구나 하면 코로나 같아서 겁나고 잘 그런 말씀 좀 생각해 주시고요.
이도현 잘 빼. 자, 어우, 어려운데.
잘 잡았고요.
아우, 지금 난장판이에요, 사실.
자, 설도희, 설마 가진 않겠지?
가나요? 가나요?
아, 설도희 아닌가? 설도희네.
맞아요, 맞아요.
네.
좀 가도 되지 않았을까요?
아니, 3대1이었던 것 같은데, 그거를, 야, 이거를, 잘 줬고요.
제재 어려운데?
어려운 슛인데, 최재호가 장가를 갔더라고요. 작년에 청첩장도 안 보내고.
네.
고마운데, 이러고 만나서. 하지만 장가를 가고 이제 농구를 이제 일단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좀 많이 슬림해졌어요. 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오.
김대남인가요? 김대남 얼굴이 빨개졌어요, 지금.
네. 자, 납득 같고요. 됐고요. 이도현 밟아서.
이도야! 아!
이대로 끝납니다.
잠시만 드릴게요.
네.
7대2로 피벗이 앞선 가운데 1쿼터 종료됩니다.